여러분은 이게 뭔 줄 아시겠어요? 일단 이거는, 이건 샷건이야. 이건 새로 바뀐 거 모르겠죠? 이거, 이거 연막탄도, 연막탄도 바뀌었고. 일단 이게, 이게 에이케이예요. 약간 도시락 반찬통 같이 생긴 거 있죠? 이게 에이케이 총알. 그리고 이 빨간색이 매그넘. 좀 안 보이니까 앞에 놔놔야겠다. 이 도시락 반찬통이 에이케이, 또 이 빨간색이 매그넘, 이 파란색이 엠 일구일일, 그리고 이 검은색이 엠 구. 지금 총 바뀐 게 이런 거. 에이알은 그대로. 뭐야 이거. 그리고 피격은 이런 식으로. 뜻밖의 어떤 이상한 애가 와가지고 <laughs> 죽-, 죽여줬는데, 피격은 약간 이런 식으로. 음, 이렇게 되네요.